매미 소리. 오.
여기 뭐 매미 천국이야?
생각보다 안 덥다.
괜찮아, not bad야.
오빠, 깝치지 마.
여기 캠핑장 이름 뭐니?
나무새 캠핑장.
나무와 배? 오랜만에 데크네.
응.
너무 시끄럽다.
그러니까 매미 소리가 장난 아니야. 나무 봐, 저기.
나무?
응.
나무가 엄청 많다. 높아. 캠핑 맞아?
왜 저래?
뭐 하는 거야? 저렇게 누가 그렇게 썰어?
아, 씨, 그렇게 해서 언제 빨리 해.
길 막지 마. 매미 소리 너무 시끄럽다. 매미가 너무 많은데?
어쩔 수 없지. 여름인데.
오늘 텐트는 말입니다. 야전 침대.
엄청 깨끗해졌어.
아, 매미 너무 시끄러워.
네가 더 시끄러워.
어지러워. 야.
나 피했어. 잘 다.
아, 시끄러워.
네가 더 시끄럽다니까. 빨리 하라고. 빨리 해.
야, 신났어? 냉장고랑 갖고 와.
그럼 일로 좀 더 가까이 오지, 차.
아, 좀 거리 있어야지. 그래야지 운동도 되고 살도 빼고. 내가 들어? 아이씨. 아, 알았어, 알았어. Don't stop. 나. 야, 뭐하냐. 아이, 진짜. 아이고, 아이고. 영하 13도. 확인. 매미 소리 때문에 어지러워.
네 목소리에 어지러워.
나 말 별로 안 했는데.
그냥 네 존재 자체가 어지러워.
왜 이렇게 시비까냐, 오늘?
응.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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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또 지랄질이네. 이번에 검은색이네. 저번에 흰색 나방 봤어? 큰 거?
미안한데 나 오빠 영상 안 봐.
기분 좋은 일 있나 봐. 좀 턴다?
오빠 거 불빛 낀다.
불빛 탔어? 남편 좀 사랑하네?
아니, 나는 의자가 불쌍해서 산 건데.
하긴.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고생만 하고.
매미 장난 아닌데?
내가 이거 올리니까 바로 떨어져. 너 일부러 했지?
아, 말 걸지 마. 침대 위치 어디다 할까?
여기 끝에 놨죠?
저 뒤에?
어.
그래? 이쯤에서 하면 되겠지?
응. 근데 그늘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너무.
어.
이거 진짜 오랜만에 쳐보는 거 아니야?
아니?
언제 쳐봤어?
영상 있지.
이 영상 안 봐.
아, 이거 왜 자꾸 여기다 놓는 거야, 수댕아. 아, 진짜 귀찮게 하네. 쪼개지 마라.
여름에는 원터치가 최고인 것 같아.
여름에 완타치야.
응. 여기 아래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
그 원래 캠핑 장비 그러는 거야.
자기같이도 쓰네, 진짜.
수댕아, 그냥 하자. 말이 맞냐?
아, 쓸렸어. 여기 쓸렸어.
왜? 왜 그래?
어머. 네.
괜찮아?
어. 방귀 꼈냐?
아니야.
<laughs> 소리 났는데 방금?
어? 뭔 소리야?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막 새, 요즘.
방구 아닌데?
방귀 소리 났는데.
아닌데?
뭔데? 오케이. 미안한데 내가 다 한 거 같은데?
그게 중요하지 않아, 수댕아.
중요해, 나는.
맛있어?
응.
여기 좀 연결 좀 해줘. 짧은 거 있잖아. 긴 거 말고 짧은 거.
이게 짧은 건데?
반대. 반대.
이게 짧은 거야.
그니까, 긴 게 위로. 진짜 말 오지게 안 듣네, 진짜. 그치? 수댕아, 그거 안 갖고 왔다. 데크에다 하는 거 안 갖고 왔다.
오징어 팩?
아, 오징어. 아, 또 그냥 벗고 자야 되네. 아, 생각을 못했다.
뭐 언제부터 생각을 했다고.
그건 그래. 아, 이거 나랑 안 맞나 보다. 텐트 팔아. 팔아, 안 해. 어, thank you. 아, 정신없어. 여름에 좀 이 매미가 좀 그래.
응. 장난 아니다, 근데.
한 2,000마리 있는 것 같은데? 너해. 마누라 사랑한다.
아가리.
소음이 장난이 아니네. 한다까리.
아니, 오빠 이따가 수영하고 나서 먹으라잖아.
나 알아서 해. 10분이면 다 피칭하지.
내가 다 했잖아.
아니, 딱 들어봐. 10분이면 피칭 다 하잖아. 여름에 이렇게 다녀야 된다니까? 타프 칠 필요 없다니까? 그늘 있는데 뭐하러 쳐? 나무 있고. 어? 나는 여름에 타프 안 칠 수 있는 캠핑장이 좋더라고.
응.
나는 그래.
오빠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래.
가게 수영하러 가자.
응? 가. 오빠, 안수영 봐야 돼.
어? 뭐?
안수영 봐야 된다.
올림픽? 핸드폰으로 볼 거야?
아니?
뭐?
노트북 갖고 와.
아, 노트북 갖고 가자.
응.
아, 올림픽 봐야지. 야.
응?
아, 더워. MBC 볼 거야, SBS 볼 거야, KBS 볼 거야?
이거 SBS밖에 안 될걸?
아, 그래? 하긴. 아, 너무 덥다.
똥 같은 게 자꾸 떨어져.
똥?
응, 이런 거.
매미똥 아니야? 아이씨.
똥 받아라.
기분 좋은 일 있어?
어? 어? 눈에 들어갔어? 벌레?
이쁜데?
뭐야? 벌레 들어갔어.
깜짝 놀랐잖아.
나도 깜짝 놀랐어.
아, 매미 미치겠네. 아, 시끄러.
죽었어? 죽었어?
<laughs>
아, 만지지 마.
귀엽다?
뭘 묻혔어, 이거? 아, 진짜 내 거 막 쓰지 마.
귀엽다? 귀엽다?
짜증나.
<laughs>
왜 저래?
밤새냐?
아, 비밀번호를 까먹었어.
어?
큰일 났네.
안수영 집에 갔겠다.
으이씨. 진짜, 이.
그래도 오랜만에 땀을 쫙 빼는 것 같아서 좋아. 찜질방 온 느낌? 뭔가 이 독소들이 쫙 빠지는 느낌이야.
응.
수영 빨리 하고 싶다.
안 돼. 안세영 먼저 봐야 돼. 됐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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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자, 여기 보자.
응. 아가리.
아, 하긴. 어, 뭐야.
아이?
왜 이래?
믿고 봐야 돼, 오빠. 조용히 하고.
안세영이야.
응. 할 거야.
오, 나이스.
그거.
이게 진짜 필살기야.
응.
야, 씨.
아.
야, 안세영. 아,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아파? 선생님, 이지하게 하자, 이지하게.
오빠 아가리.
어. 아, 인도네시아 영리하네, 오늘? 머리 많이 썼다, 인도네시아?
흥분하면은 저렇게 되더라.
아, 뭐 배드민턴 해봤어?
아니?
안세영은 안세영답게 해야 돼.
오빠, 아가리 닥쳐.
아, 어.
보자. 조용히. 몸이 좀 무거워 보인다.
배드민턴 해봤니?
응.
와, 이게 안세영이지.
이거지. 아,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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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어, 뭐야.
벌, 벌. 벌 오지 않았어?
어.
벌? 오빠 빨리 주워. 빨리 잡아.
갔어, 갔어, 갔어.
어, 아니야.
어이씨. 나봐. 가만있어.
봤어?
갔어. 아, 까비.
너무 아깝다.
그렇지!
진짜 멋있다. 야, 그만해.
헤어핀.
아, 하지 마, 오빠.
아, 미안. 수영하러 가자. 어?
아니, 나 보잖아.
아, 수영하러 가자, 좀. 너 수영 잘해?
너보다.
1대1 뜨실래요? 아, 맥주 하나 갖고 와야 되는데.
그냥 가.
하긴. 오. 차가워?
아, 차가워, 진짜.
아, 미안해, 미안해. 야, 가슴 어때? 확실히 캠핑장에 수영장 있어야 돼. 어쭈? 배요? 배요?
아, 대박.
쪼개지 마라. 와!
아,
이게 뭔 줄 알아? 태극권이야. 뭐 하는 거야?
심각하다.
여기 물이 식염수네.
응.
금메달! 금메달.
배는 금메달이대.
뭐 하는 짓이야?
물범이야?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벗어? 나 벗어, 벗어, 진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한 번만 더 지금 벗는다, 진짜.
난 다 했어, 이제.
어?
<laughs> 배고파.
별로 안 놓은 것 같은데? <laughs> 어쭈? 짜세 나오는데? 수영선수 출신 아니랄까봐, 어? 짜세 나. 그냥 오션월드 가고 싶어.
그니까.
오션월드 가자. 어쭈? 잘 노네, 우리 수댕이.
가자.
그냥 우리 한 5분밖에 안 놀았어.
10분, 10분.
이거 올 거야?
내가 알아서 갈게.
가자, 잡아줄게.
아니, 이쪽으로 안 가. 근데 그거 안 하네? 차 추가 비용 안 받으시네?
평일이라서 안 받는 거야.
아.
재밌다.
응.
오션월드 가자.
응.
왜 이렇게 찌려? 가까이서?
아, 재밌긴 한데 힘들다.
우리가 5분도 안 논 것 같아. 서운해.
좀 씻고 올게.
어. 너 씻고 와, 나 씻을게.
음, 음.
갔다 와. 깨끗하게 씻어, 겨드랑이랑 배꼽이랑. 배꼽 때 빼고 와.
아가리.
가게. 아이고. 네. 맞네. 나 씻고 올게.
아, 힘들어.
고생했다. 너 수건 여기다 좀 깔아줄래?
야, 여기 앉으면 어떡해.
그럼 어디 앉아있어?
그냥 땅에 앉아 있어야지. 아휴, 답답하다.
나 댕남이야.
아, 언제 말려?
뭐 금방 말라.
아, 땅에 앉아 있어야지.
씻어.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냥 밥 준비해놔. 배고파? This is my hungry. Nothing better.
준비할 게 많구만.
아, 힘들어.
무슨 일이야?
아니, 샤워장 지금 청소한다고 20분 정도 있다 그래.
응. 응.
헛고생했던. 오늘 뭐야, 저녁? 뜨고 있니?
응. 탕수육.
탕수육? 네. 사랑해. 요리하는데 얼마나 걸려?
꽤 걸리지?
1시간?
1시간은 안 걸릴 것 같은데?
물놀이 하니까 배고파.
응.
돼지고기? 소고기?
안심.
사탕 탕수육이야, 케첩 탕수육이야?
케첩 탕수육.
내가 할게.
아니야, 이거 물 넣어야 돼, 이제. 가스나 연결해줘.
가스 연결하게. 여기다.
응. 짬뽕을 먼저 끓여놓고, 응.
짬뽕 있어?
칼 갖고 왔어?
주방도구는 네가 갖고 오는 거 아니야?
아니, 네 거에 없어?
난 칼 안 써. 가위만 써.
양파랑 썰어야 되는데. 칼 왜 안 갖고 왔어?
야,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응? 계란도 안 갖고 왔네. 까먹고.
왜 이렇게 덜렁대니?
이러면 요리할 맛이 안 나는데. 이러봐, 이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 나. 슬로우 키친이야, 슬로우 키친.
말이 많네, 오늘. 소 좀 찾자.
응.
기름? 휘발유?
이게 휘발유겠니? 이거 볶고 있어, 이렇게. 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
어떤 짬뽕 스타일이야?
순두부 짬뽕.
순두부 짬뽕?
응.
망했네.
오빠 볶아, 빨리.
어. 불파워 좀 올려주세요.
올렸어.
가게.
숙주도 갖고 왔는데?
숙주?
응.
망했네, 진짜. 아. 그건 뭐야?
마늘.
마늘?
응.
또 넣어?
또? 원래 중식에 기름 많이 들어간 거 알지?
쉐쉐. 아, 따고.
왜 저래?
하긴.
고춧가루.
국산인가요? 중국산인가요?
국산 쓰죠.
와, made in Korea?
네.
하긴. 나는 짬뽕 만드는 거 처음 봐.
엥? 몇 번을 만들어줬는데, 씨.
하긴.
빡치게 하네, 또.
내가 할게. 딴 거 해.
아니야, 됐어.
아니, 나를 뭘 시켜. 나 가만히 있잖아, 수댕아.
아니야, 아니야. 도움이 안 돼.
정말 맛없어 보인다.
기름 좀 더 붓까?
나야 모르지.
물 넣어주세요.
Don't stop 하세요.
가득 넣으세요, 계속. 이제 불 세게. 됐어.
Don't stop.
조금 더 넣어도 되겠다.
어느 하게?
다 넣어도 되겠다.
안 하게 하게.
응. 얼마 안 되니까.
Don't stop.
굴소스를 넣고요.
굴소스요?
응.
웬 굴소스?
원래 굴소스 들어가요. 저당이에요, 저당.
아, 저당이에요?
응.
망했네.
한 스푼 넣고요. 색감 좋은데요? 내가 저것도 챙겨왔어. 오징어랑 새우.
망했네.
치킨 스톡 넣어주고요.
치킨 소스요?
치킨 스톡. 이게 중식 요리에 많이 들어가.
망했네.
끓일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왜?
맛있다.
한 따까리 마셔볼게.
지금 미지근한데 맛이
믿음이야? 웰던으로 해줘.
닥쳐.
아, 존맛탱이다.
맛있지? 그치? 해물 짬뽕인데 차돌도 들어가.
얼마예요?
20만 원.
20만 원이요?
<laughs> 맛있지, 그치, 국물.
진짜 맛있다.
그치?
그건 뭐야?
상추 소스.
아, 만들어 왔어?
응.
케첩 좀 많이 넣지.
많이 넣었잖아. 지금 색깔 안 보여? 빨갛잖아.
안 빨간데? 파스텔 톤인데?
야, 개빨개. 해물 들어가면 미쳤죠? 들어가요.
내 금메달이요.
생강, 배추, 순두부도 들어갈 거야.
배추, 와. 넣으면 망할 것 같은데?
아가리.
하긴.
내가 해먹으니까 이렇게 재료를 넣을 수 있는 거야. 알아? 너 이제 씻어도 되지 않냐?
먹고 갔다 올게.
응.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미쳤다, 진짜. 야, 이거 오징어 하나 먹어도 돼?
아니.
와! 와!
사장님 그만 드세요.
아, 얘 마지막이요. 와, 와, 진짜 존맛탱이다, 이거. 자주 좀 해줘라, 이거.
자주는 개뿔.
너무 맛있어. 너 완전 이연복 셰프 같아. 갔다 올게.
응. 아, 미쳤다. 고기, 고기, 고기 먼저.
아이고. 아, 더워. 이제 뭔데?
튀겨야지, 상추.
아, 내가 튀길까? 야, 너 그 목에 있는 색깔이 바뀌었다?
더워가지고.
서운해.
조용히 해.
내가 튀길까?
일로 와, 그러면 오빠.
하게.
글러브가 있거든?
글러브 오른손으로 껴요, 왼손으로 껴?
알아서 끼세요.
왼손으로 껴야 되나?
하나 넣어봐.
쉽게 줘봐.
아니, 손으로 하나 튀겨서 넣어.
아, 손으로 넣어?
응.
하나 넣어?
응, 하나 더 넣어. 좀 떼가지고 일자로 좀 넣어라.
어?
아니, 그리고 오빠, 이 양념 좀 많이 주물주물해서 넣어.
어. 아, 그래?
어.
고기 좋아 보인다.
응.
아니요? 하게.
헛소리 하지 마, 자꾸.
아, 미안해.
열받게 하지 마. 양념이 좀 덜 묻었잖아. 좀 주물주물해. 아, 더워. 씨. 열받게 하지 마라. 야, 그래, 붙이지 마, 이렇게. 자꾸. 그럼 이거 다 붙어, 오빠, 이렇게. 아니, 여기 데다 넣어. 아니, 다 붙었잖아, 그거. 글러브 빼. 할 줄 아는 게 없어. 다 고기만 있잖아, 이거 봐. 아, 치워봐, 살짝. 손발이 안 맞아.
아, 진짜 못 해먹겠네, 요리. 아.
좀 간했는데.
맛있어.
딱 좋다?
응.
뭐 두 개 빼. 오빠 거는 아예 저게 없잖아. 튀김가루가 보면.
아, 알았어. 니 잘났어. 빨리 해.
아, 야, 높여서 하지 마. 튀잖아.
오, 소스 잘 됐다. 오빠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나이스. 케찹 스타일.
맛있다.
나이스. 기대된다. 자, 두 번 튀긴다.
응.
매미 하루 종일 우냐? 아, 뜨거. 수야, 너무 뜨거워.
됐어, 이제. 그 노릇노릇한 거 다 빼. 너무 타. 빨리 빼. 다 태운다, 이씨.
탕수육 다 했습니다.
응. 여기다 갖고 와, 가운데.
가게. 와, 짬뽕 미쳤다, 비주얼. 와, 대박. 테이블이 이게 좀 위험해. 헬리녹스 테이블이. 딱딱한 거 하나 사야 돼, 수댕아. 인정해라, 이거 진짜.
아, 더워.
가게.
앉아.
아, 찍어, 찍어.
절로 꺼져줄래?
아이, 그냥 해라.
나와, 나와.
진심이냐? 덥다, 진짜. 지구 온난화야.
뭐 개소리야, 나와.
아, 진짜. 됐니? 아, 확인.
먹어.
선 넘어?
아, 더워.
어?
조용히 해, 나 더워.
와, 냄새.
냄새 좋지?
어. 하. 아, 개 뜨겁네. 와, 진짜 맛있다. 야, 이건 9.8이 아니라 9.9 미친놈 개야. 당분간 짬뽕만 해줘. 듣고 있니? 정말 맛있다. 탕수육도 먹어볼게. 소스가 일단 마음에 들어. 케첩. 오뚜기지? 와. 와, 양념 뭐야. 나중에 전분가루 좀 더 넣으면 더 맛있겠다. 소주 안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먹어.
잔주. 와, 미친놈이다, 진짜. 사장님 단무지 있어요?
없어.
아유, 씨. 야, 여기다 밥 말면 진짜 맛있겠다. 타프 안 치니까 얼마나 좋아. <clears throat>
비 오면 어떡해?
비?
응.
비 오면 차에서 자면 돼.
오빠, 우리 차에 좀 들어가자.
응?
차에 에어컨 좀 틀자.
좋은 생각이다.
응, 가자. 더워서 안 되겠어. 내 선글라스 조심해.
야, 시동 걸어. 아.
어디 있지?
여기 있잖아.
에어컨 풀. 이거 통풍 시트.
수영아, 집에 가고 싶어.
아, 시원해. 아, 이거지.
아,
살 것 같아. 가자.
더 있고 싶은데? 싫다, 진짜.
내려.
집에 가고 싶어. 아. 와, 숨 막혀. 와, 찜질방이야. 아.
아, 그래, 좀 살았다.
당분간 캠핑 다니면 안 될 것 같아.
오늘이 마지막.
아, 진짜 더워서 아무것도 못하네.
나는 이제 갈래.
집에 가게?
응. 가야지.
형네, 더 있다가.
난 집이 더 좋은 것 같아. 정리 좀 하고.
아쉽네, 헤어지려고 하니까.
나는 너무 좋아.
설거지할 퐁퐁이랑 챙겼어?
아니지, 오빠 챙겨야지. 말이야, 방금.
아, 진짜.
에휴, 진짜 서운하다. 그냥 서운해.
나도 내 자유를 줘.
더 있다 가지. 나 더운데?
니만 덥냐? 나도 덥지?
한 시간만 있다가.
싫어. 여기 깜깜해지기 전에 가야 돼.
아, 서운하네 진짜.
많이 서운해해.
하긴 설거지만 해줄 거야 그러면?
네가 해야지.
개수대.
문 열어. 들어와.
손 너무?
빨리 해. 나 가야 되니까.
좀 해주면 안 돼?
네가 해야지.
힘들어. 아, 나도 집에 가고 싶다. 아, 씨. 하기 싫어.
진심이야?
진심이지. 여름에 캠핑 못하겠어 이제. 캠핑 여름에 진짜.
오빠, 개소리 하지 말고 빨리 해.
어?
집에 가게.
아, 내가 천천히 해서 네가 집에 천천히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니 버리고 갈게.
서운해? 좋아하네? 좋아한다?
집에 가야지.
서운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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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씨.
가라고.
쪼개지 마라.
40분이나 걸려.
쪼개지 마라.
간다.
어, 가. 도착하면 카톡해.
오, 앞에 차 괜찮아요?
가. 잘 가. 가라. 안녕하세요. 백남이에요. <laughs> 반가워요. <laughs> 백남입니다. 존나 고독하구만. <laughs> 반가워요. 백남이에요. 아, 외롭네요. 아, 시끄러. 오징어를 안 갖고 와가지고 그냥 또 덮고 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안 맞아. 오케이. 아유, 아, 존나 고독하구만. 졸라 고독하구만. 아, 더워서 도저히 안 되겠다. 아이고, 시원하다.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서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대로 그냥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보통 일이 아니네. 캠핑 접고 싶네요. <laughs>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갈게요.
뭐야? 뭐야? 아씨. 아, 철뚝 게 뭐야? 아, 진짜. 아, 뭐야, 진짜. 아씨, 비 오네. 아, 미치겠네. 어, 뭐야? 아이씨. 야 뗐네. 에휴, 진짜. 이건 아니지, 진짜. 이거 맞아? 금방 그칠 것 같긴 한데. 뭔가 캠핑이 나랑 점점 안 맞는 느낌이 드네. 고독하네. 아이고. 무서워. 아, 진짜 싫다, 진짜. 아이고. 난리 났네, 아주 그냥. 어? 난리 났어. 에휴. 에휴. 재밌네. 재밌다. 아, 무서워, 씨. 아이고, 얼씨구. 얼씨구, 참, 난리 났다, 진짜. 아, 진짜. 에휴, 씨. 에휴. 이거 맞아? 진짜. 에휴, 적당히 해라, 진짜. 안 맞아. 여름엔 캠핑 접자. 아닌 것 같다. 아이, 에휴, 진짜. 집에 간다, 이발. 에휴. 에휴, 진짜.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비 내리는 이 거리 너와 나 너는 말없이 나를 떠났고 이 길을 보여주네. 우리
아이씨, 아유.
빗물에 번지는 사랑.